안녕하십니까? 벤츠 송파 전시장에서 근무하고 있는 김동규 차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G63 AMG 매뉴팩처입니다. 벤츠 지바겐은 초기 군용 차량으로 개발되어 견고함과 내구성으로 유명해져 민간용으로도 판매가 시작이 되어 고급 SUV 시장에서 큰 성공을 이루었습니다. 지바겐 모델은 디자인과 엔지니어링 면에서 수십 년 동안 거의 변함없이 제작되었으며 이는 그 인기와 신뢰성을 입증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G클래스는 메르세데스 벤츠의 상징적인 모델 중 하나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현재 G400D, G63 AMG, G63 AMG 매뉴팩처 요 세 가지로 판매 중이며 금액이 높은데도 불구하고 1년 이상 대기를 해야 하는 모델이죠. 소개드리는 이 차량은 G63 AMG 매뉴팩처 모델로 나이트 블랙 마그노 컬러이며 410만원 추가됩니다. 시트는 나파 가죽 클래식 레드입니다. 벤츠의 63 AMG는 One Man One Engine이라는 슬로건으로 AMG 엔진 제작자가 하나의 엔진을 만들고 조립하는 데에 참여하여 자신이 제작한 엔진에 대한 책임을 가지며 엄격한 품질 표준을 준수합니다. 이러한 방식으로 제작된 엔진은 고품질과 뛰어난 성능을 보장하지요. G63 AMG 매니퓨처는 4000cc V8 twin 터보로 585마력과 86.8의 토크를 자랑합니다. 기본 G63 AMG의 휠은 21인치, 매뉴팩처 22인치가 적용이 됩니다. 전장 4875mm, 휠베이스 2890mm, 전폭 1985mm, 높이 1965mm로 차 자체만으로 보여지는 웅장함과 멋스러움은 감히 최고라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문 열고 닫을 때의 소리와 감성은 스마트키가 아님에도 불구하고 저는 더 좋아합니다. G63 매니퓨처의 실내는 아쉽게도 신형이 아닌 구형 인테리어로 앞좌석 열선 통풍 시트, 열선 핸들, multi contour 시트, 부메스터 사운드 시스템, 반자율 주행, 360도 카메라의 옵션으로 헤드업 디스플레이는 빠집니다. G63 AMG와 매뉴팩처의 차이는 무엇이냐? 금액은 2,530만원 차이이며 우선 외장 색상 선택도 다르고 21인치 휠이냐 22인치의 차이가 있으며 슈페리어 라인 인테리어 패키지, AMG 익스클루시브 나파 가죽 시트, 매뉴퓨처 블랙 오픈 포어 우드 트림, AMG 퍼포먼스 스티어링 휠, 다이나미카 스티어링 휠의 차이가 있습니다. 지바겐의 인기는 모두들 알고 계실 겁니다. 한때는 웃돈을 얹혀서 중고로 거래가 되기도 하고 현재 일정 모델도 그렇게 거래가 이루어지고도 있고요. 사실 여건과 능력만 된다면 무조건 갖고 싶은 차는 당연히 지바겐이실 겁니다. 현재 400D 모델은 들어오는 물량은 너무 소량이고 대기자가 너무 많아 아주 오래 걸리실 듯하며 G63 AMG와 MANUFAKTUR 모델은 색상, 시트에 따라 다르긴 하지만 소량으로 즉시 출고 가능합니다. 오늘 G63 AMG MANUFAKTUR 모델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차량 구매 상담 문의는 편하게 연락주세요. 감사합니다.